이분 그냥 딱 보면은 식빵! <laughs> 식빵!
그쵸?
이거 생각나잖아요. 요즘 여제에서 감독이 되신 분이 있어요.
네.
김연경 선수인데 최근에 감독하는 거 보니까 저는 어떤 생각했냐면 이분이 언제 선수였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자연스럽게 잘한다? 이런 생각도 좀 했어요.
너무 잘하죠.
그쵸? 예, 예.
너무 잘합니다.
네.
지금 그래서 이제 신인 감독 김연경이랑 예능을 하고 있는데 말이 예능이지 이분은 진심이고 다큐멘터리입니다. 자, 근데 이분이 원래 그 식빵언니라는 것도 붙은 것 자체가 승부욕이 너무 불타다 보니까는 자기가 실수하거나 뜻대로 안 됐을 때 에이! 나오는 그게 나간 거잖아요.
식빵! 그쵸? 네.
자, 근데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누군가가 여기 전체 PD님이 갑자기 앵커님한테 그렇게 진행할 거면 나가! 이렇게 얘기했다. 그럼 어떨 것 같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저 승부욕 없어요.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누군가의 그런 말을 내뱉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 농담이고. 네.
자, 근데 김연경 씨 요즘 이 프로그램 하면서 이 말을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야, 근데 진짜 세다, 그럼.
세죠?
쉽지 않다, 그죠?
센데 사람들이 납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김연경 선수가 감독이 선수 시절에 그렇게 뼈를 깎는 노력으로 최고의 자리에 오른 걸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인 거죠.
네. 그러니까 일단 리스펙하고 보니까, 그죠?
자, 근데 설명을 들으면 맞는 얘기예요. 뭐냐면은 이 선수들이 아니 갑자기 선수를 어디서 구했어요 하는데 은퇴 선수들, 근데 은퇴가 모두가 바래서 은퇴하는 건 아니죠. 밀려서 은퇴한 선수들, 그리고 아직은 현역으로 뛰고 싶은 선수들, 자리가 없는 선수들, 이런 친구들을 모았어요.
뭐.
모아서 제8의 여자 배구단을 창단할 목적으로 하다 보니까 계속 질타를 하는 거죠.
우와.
그런 실수를 했을 때 한 명이 얘기를 합니다. 미안해 미안해. 옆에서 괜찮아 괜찮아 하는데 그때 김연경 선수가 야, 미안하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실수를 하지 마.
네. 오, 무섭다.
근데 이게 맞거든요.
그렇죠.
백날 지고 난 다음 미안해 미안해 이거는 프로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미안하다고 할 시간에 배구나 똑바로 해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고, 그렇게 말할 타이밍에 너 게임 진다?
야.
지면 의미 없다. 그리고 자신감 있게 할 거 아니면은 너 나가지 마. 그냥 여기서 놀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잠깐만, 일단 이거 예능 아니라 스포츠네요.
스포츠예요.
네.
실제 스포츠예요.
와.
그리고 게임이 끝난 다음에 후평가를 하죠.
네.
여기에서 이 선수들이 아, 제가 이래서 졌어요. 저런 게 문제였어요. 늘어놓으니까는 바로 김연경 선수 얘기합니다.
네.
뜬구름 잡는 얘기 하지 마라.
우와.
핑계가 수만 가지다. 그러면 진다. 프로의 세계에서는 승패가 사실상 모든 걸 다 설명을 하거든요. 진 다음에 수만 가지 핑계 늘어나봤자 소용없다. 그러다 보니까 분명 김연경 선수의 이건 독설이거든요.
야. 네네.
근데 사람들이 댓글 어떻게 다냐.
혼나러 왔습니다.
<laughs>
제가 평소에 너무 안일하게 살다 보니까 김연경 감독한테 정말로 사회생활 제대로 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여기가 정신을 차리게 해준다는 그 집인가요? 하면서 찾아오는군요.
네, 그래서 이 예능의 요즘 제목이 이거예요.
네.
회피형 인간들이 반드시 봐야 되는 프로그램. 사실 요즘 사람들, 현대인들이 굉장히 회피를 많이 해요.
나 봐야겠다. 네.
그게 누군가에게 공감해줘, 배려해줘 이걸 요구하는 게 거꾸로 생각하면은요, 나의 핑계를 이해해줘라는 얘기랑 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김연경, 그렇죠.
나 좀 격려해줘. 나 위로해줘. 나 힘들잖아.
제가 욕먹을 각오로 좀 더 세게 얘기하면요, 누군가가 와서 아, 공감을 좀 해줘라는 얘기는 내 편 들어줘 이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징징댈 시간에 다른 거 해.
그렇죠. 근데 김연경 감독은 그걸 못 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2.2%로 시청률 시작됐는데 지금 4.7%입니다.
야. 이야.
사람들이 이제 승패도 승패지만 김연경의 어록을 들으러 오고 있다는 거죠.
<laughs> 역시 김연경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그 얘기를 들으면서 또 그 장면들을 떠오르면서 생각이 드는 건 이 사람이 왜 저기서 탑을 찍고 왜 여제란 소리를 들을 수 있었느냐는 그냥 저 사람의 생각부터 행동부터 다 이제 드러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박예숙님께서도 감독해도 잘할 겁니다.
맞아요.
이런 얘기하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많은 구단에서 보면서 빨리 데리고 가고 싶다는 생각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쉽지만 않아요.
네.
왜냐면 엘리트 선수가 엘리트 감독이 된 사례가 많지가 않다는 거죠. 본인이 직접 뛰는 것과 지도자의 기능은 또 다른 건데, 지난 18일 날 김연경 선수가 선수로서 공식 은퇴식을 가졌어요.
또 다르긴 해요. 그죠?
근데 이때도 기자들이 질문을 했어요. 이제는 예능이지만 감독으로 됐는데, 근데 본인도 얘기를 해요. 엘리트 선수가 감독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거 보여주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더 나아가서 혹자들은 아니 뭐 그렇게 대한민국 대표하는 선수인데 결국은 끝나니까 또 연예인 하는구나, 그 후광을 이용하는구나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 김연경 씨는 분명히 얘기했어요.
오, 우와. 네.
왜냐면 보통 축구나 야구 이런 데는 독립리그, 2부 리그가 있어요. 워낙 인기 스포츠다 보니까 여기서 잘하면은 또 발탁이 되기도 하죠.
올라가고, 네.
근데 배구는 그게 없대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인프라, 저변이 너무 없어서 정말로 지금 뛰고 있는 7개 구단 안에 들어가지 못하면은 선수로서의 생명, 생활이 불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연경 감독은 8구단이 필요하고 지금도 뛰고 싶어하는 친구들에게 기회를 줘야 된다.
우와.
이런 차원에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됐다는 거죠. 그 진정성이 느껴지는데, 자, 근데 여기서 예능으로 재밌게 하려고 서로 막 얼싸안고 감동 코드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멋있다. 네.
여기서 지면은 정확히 7게임을 치르는데 승률 50% 이상, 4승 못하면 해체예요.
우와.
그러니까 감독 입장에서는 이 팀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채찍질을 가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채찍만 가면 사람들이 퍼지고 납득을 못할 텐데 김연경 감독이 더 열정적이고 본인이 이런 활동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냈는지 이미 다들 알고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야, 근데 진짜 김연경 선수는 그러니까 지금은 또 감독님이라 해야겠죠. 김연경 감독은 들으면 들을수록 이 시대에 굉장히 필요한 리더 상이네요. 그러니까 비단 배구뿐만이 아니라 저 사람이 갖고 있는 리더십은 우리 사회에 좀 경종을 울릴 만한 일이다라는 생각까지 들고 굉장히 존경스러운 생각까지 들어요.
네네.
멋있다.
저 지금 김경수님의 댓글 2등은 안 알아줌.
네.
저게 너무 슬픈 얘기지만 너무 맞는 얘기여서 자, 보세요.
음. 음.
김연경 선수 아시죠?
알죠.
그럼 배구 2등 누구예요?
몰라요.
모르시죠? <laughs> 어쩔 수 없어요.
네, 몰라요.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렇지, 맞네.
네, 그렇기 때문에 김연경 감독이 왜 독서를 내뱉는지 요즘 솔직히 대한민국이 이런 멘토라든지 진정한 가르침, 올바른 꾸짖음에 대해서 너무 목말라 있는 사회예요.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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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네네.
왜냐면 학교에서도 교권이 추락했다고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세게 혼내면 집에 와서 엄마 나 이랬어 그러면은 학교로 민원을 넣고 투서를 넣는 시대잖아요.
음.
근데 항상 잘된 1등을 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전 정말로 좋은 스승이 있었습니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치. 어.
이런 스승이 너무 없는 시대라는 거. 이거는 단순히 방송, 문화, 연예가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도 다 마찬가지예요.
음.
그런 측면에서 김연경이라는 정말 대가가 얼마나 많은 경종을 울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지 저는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
네. 음. 돌발 질문.
네.
문화부 1등 기자, 우리 안진용 기자님의 스승은 누굽니까?
저의 스승이요?
네.
너무 여러 명이 계셔가지고 그분, 근데 제가 말씀드려도 이분들 이름 다 모르실 텐데 쭉 말씀드려도 돼요?
<laughs> 아. <laughs>
저 말씀 지금이라도 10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그 스승이 궁금하기보다는 1등인 걸 스스로 인정한다는 거지.
네.
이게 더 히트다.
<laughs>
저는 그걸 노렸다.
1등 아니면은 아니라고 그러면 뉴스엔진에서 안 불러주실 거잖아요.
<laughs> 1등이에요.
뉴스엔진 소개하면서 자, 대한민국 2등 기자 안진용 기자님 소개 이렇게 안 하실 거잖아요.
<laughs> 최고의 이슈 메이커. 내 마음은 언제나 1등. Always 1등입니다.
저는 거기에 부합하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죠. 그죠?
그럼요. 다음 주에도 또 즐겁고 재밌고 유익하고 하지만 그 안에는 항상 팩트와 또 배울 것이 있는 그런 이야기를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오늘 티키타카쇼 이렇게 해서 우리 안진용 기자님과도 함께 했고요.